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내각제로 바꾸자. 그때까진 여야 공동정권으로 이 위기 수습, 오마이뉴스에서 보도했습니다. 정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네요. 이 기가 막힌 일입니다. 그래서 지금 대한민국은 내각제로 가게 되면 저 정치 탐욕꾼들이 이 나라를 지배하고 이 나라를 집어삼키게 되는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대한민국 국민들은 국민주권제를 외쳐야 됩니다. 그러니까 직접민주제를 외쳐야 된다는 것입니다. 유권자 약 200만 명이 동의하면 국민투표에 붙이고, 그리고 유권자 약 200만 명이 동의하게 되면 국회에서 표결해서 대통령 거부권 없는 국민특검제를 실시하고, 그리고 정당보조금, 선거보조금, 선거보증금이 없는 그런 나라 만들고, 그리고 이 돈을 국민권익기금에 넣어서 국민들에게 직접 지원하는 국민권익금제, 이런 것들을 진행을 해야 합니다.